다른 건더 참을 만 한데, 그 고비! 고비, 고비, 고비 어 선생님? 고비. 조금 부족해. 일로 아, 와봐. 일로 네. 와봐. <laughs> 아끼와도 같이 중요한 건 울리고, 소소균성 그리고 곡식, 곡을 소리 더 멀리 보내 받아 상한 빛의 달성행위다. 울림통이라고 했잖아. 아, 울림통이 어디 있는데요? 야이빨려봐 내가 손 넣어서 내가 확인시켜줄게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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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 내가 자리 시켜. 가나중게 쉬고 있을래? 이거 <laughs> 들어가 있어요. 자, 여기 저런 거 그래. 자, 이쪽으로 <목소리> 공기반 소리반 자잘 보세요 자. 네. 어, 이게 어디있는거야 가슴의 거대한 공간을 느껴지지 않니 준비하시고 3두번 성공해 들려요 이제 잡고 주, 잡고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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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선생님 전 가슴이 없는게 아닐까요? 두손으로 가보자 마치 하품할 때처럼 내려놔봐 너 진짜 하품한거야? 하라고 하지 않았어요? 어색해 전혀 재이